안녕하세요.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 동양특수공구 제품이 2023년형 이름을 럭셔리라고 붙여보았습니다. 럭셔리 제품의 품질이 고급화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품질도 내구성, 성능, 파워 등등을 더 우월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특히나 동양특수 박정식이 강조하는 것은 안전성입니다. 안전성. 예. 안전성을 한번 내세워가지고 모든 부분을 디테일하게 압력이 셌을 때 카바를 다 붙이고 나중에 추후에 어떤 부분이 손상이 됐을 때 그 부분을 분해, 조립, 간단하게 수리할 수 있게끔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근데 스팀 해빙기는 많이 있습니다. 뭐 10리터도 있고 하는데 저희는 11리터입니다. 11리터. 11리터 제품은 힘, 파워, 히터와 탱크의 크기하고 맞아야 됩니다. 예, 그러면 얼마나 센지, 압력이 얼마나 멀리 가는지, 산업용, 뭐 어떤 공장, 큰 공장 같은 데라든가 건설 현장 그런 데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럼 테프론호스를 제가 50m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것은 이렇게, 예. 테프론호스가 이렇게, 네, 파이 8, 외경이 파이 8, 파이 8, 그 다음에 이쪽은 파이 6입니다. 파이 6. 네. 자, 지금 그럼 한번 50m 잘라놓은 걸 가지고 한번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내경이 작은 것은 멀리 가지 못합니다. 40m까지는 가는데 내경이 작은 파이 6은 40m, 파이 6은 40m, 네. 파이 6은 40m 정도 갑니다. 40m 정도 가는데 제가 50m 일부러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파이 6이 40m. 이 구멍이 커야 저 잘 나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파이 6 겸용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이렇게 큰 공사, 큰데 뚫으러 다니시는 분은 이렇게 엑셀로, 이렇게 엑셀로, 엑셀, 엑셀. 요걸 가지고 요 제품에 결합시켜서 멀리 가면 이 구멍이 크기 때문에 압력을 덜 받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밸브를 열어보고 50m 한번 끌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뒤쪽으로는 스팀 세차기가 같이 겸용으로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이쪽으로 봐보세요. 네, 네, 좋습니다. 호스가 지금 테프론 호스가 PTFE 호스가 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손에 좀 손에 열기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50m 하면은 결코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네, 스팀이 여기서 물방울이 지금에서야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스팀 물방울이 이렇게 구멍 내경이 작은 관계로 구멍 내경에 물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물이 나왔다 언젠간 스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물이 좀 졸졸졸 나왔는데 이 내부가 이렇게 길어서 물이 좀 나오고 작은, 네, 물이 나오고 조금 있다가 스팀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50m 너무 긴 관계로 약 10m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10m 잘라보겠습니다. 이쪽은 뜨겁습니다. 네, 대략 10m 잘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10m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40m. 40m에서 이렇게 스팀이 나오고 있습니다. 40m에서 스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파이 4, 테프론 PTFE 40m입니다. 40m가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바닥도 한번 이렇게 비춰주세요. 네. 대략 10m 이렇게 잘랐습니다.
네. 더 뒤에 가서 전체적으로, 예, 쭉 더, 이렇게, 여기까지 쭉 더 멀리까지, 예, 됐습니다. 뒤로 가서 이제 뒤로 천천히. 네, 좋습니다. 천천히. 네. 네, 40m까지 이렇게 스팀이 나오고 있습니다. 40m까지. 이 앞에 스프링 노즐을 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40m까지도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스프링 노즐을 껴서 하시면 굴곡된 부분을, 예, 얘가 달달달달 하면서 굴곡된 부분을 또 찾아갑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양특수공구 스팀 해빙기 테프론호스 PTFE 파이 6, 외경이 6, 내경은 4 제품의 그 40m 그 길이 성능 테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